반갑습니다. 평범한 사람들 티본입니다. 오늘의 시승차 마세라티 기블리입니다.
He knows everything about me. What I love, what I hate, what I dream. Ain't nobody could love me like he would, but he don't love me like that. You see, he's the one I can't get out my head. Every touch, every word that he said, I play it back again. That boy makes me spin, but he don't love me like that. And oh, I get so close to losing control, pouring out my heart and my soul. But I'd rather have him in my life than watch him say goodbye. You're the one that's always got my back, oh. When I'm running, you are my shadow, and I can't let go. I wish that there was something I could do, but I can't. I love you. When I'm low, you always take me higher. When I'm cold, boy, you are my fire, and you pull me through. I wish that there was something I could do, but I can't. I love you.
오늘 날씨로 비가 온다 그래서 제가 어제부터 촬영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 날씨로 보니까 비가 안 올 것 같네요. 이게 참 <laughs> 촬영만 하면 비 오고, 미리 감안해서 선 촬영을 진행하면 당일에는 또 비가 안 오고 정말 난감하군요. 오늘 마세라티 기블리 모델을 가져왔습니다. 마세라티 기블리, 이 기블리라는 게 저도 조사를 해보니까 사막의 열풍이라는 뜻을 가졌다고 하네요. 일단 이 기블리 모델, 마세라티에서 1967년부터 판매 중인 준대형급 스포츠 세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초 1세대 모델 같은 경우는 1967년에 T4AM115 코드명으로 출시를 해서 판매를 하기 시작을 했고요. 최초에는 2인승 컨셉트카로 출시를 해서 공개를 했다고 합니다. 지난번 르반떼 외형 디자인에서도 한번 언급을 했지만 조르제트 주지아로가 디자인을 한 모델이기도 합니다.
당시 1세대 출시했던 모델 powertrain 구성을 좀 살펴보면 4.7L dry sump 방식의 V8 엔진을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당시 출력 수치로만 보면 약 310마력을 내는 모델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기블리 M157 코드명으로 3세대 기블리 모델을 2013년부터 판매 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는 22년형 모델로 판매 중인 모델이 바로 이 기블리 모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얼마 전에도 시승을 했죠. 르반떼 GT 모델. 현행 3세대 기블리 모델과 같이 이 르반떼 적용된 플랫폼이 공통으로 적용돼서 제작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1년형 그리고 22년형 모델 trim이 좀 변경이 됐는데, 21년형 모델 같은 경우는 그란 루소, 그란 스포츠, Trofeo 등급으로 나눠져 있었고요. 22년형으로 오면서 GT, 모데나, 모데나 S Q4 그리고 Trofeo 등급으로 나눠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trim, 제가 보여드린 표, 상세 표를 보시면 프라그먼트 trim이 있거든요. 이 프라그먼트 trim 같은 경우는 쉽게 설명하면 이제 에디션 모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전세계 157대, 그리고 한국 시장에는 15대가 한정돼서 이제 판매 중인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르반떼 GT 모델 시승했을 때도 언급을 했지만 GT, 모데나, Trofeo 이렇게 세 가지의 이제 크게 보면 엔진 구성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이 프라그먼트 모델 같은 경우는 GT trim 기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2.0L 가솔린 엔진에다가 48V mild hybrid 시스템, 요 기반으로 이 에디션 모델이 제작이 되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마세라티 기블리 모델 작년 판매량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세라티 작년 전체 판매량을 보면 약 842대가 판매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중에서 기블리 모델 총 246대가 판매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점유율로 보면 29.2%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요. 지난번 르반떼 모델 시승했을 때도 언급을 했지만 현재 거의 주력으로 판매되는 모델은 마세라티 이 라인업 중에서는 르반떼가 거의 상위권에 위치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르반떼 모델을 출시하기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이 기블리의 점유율 판매량이 거의 70%까지 육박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어떻게 보면 이 기블리 모델이 르반떼 출시 전에는 상당히 인기가 있었던 모델이에요. 기블리 모델 판매 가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현재 시승차 trim 같은 경우는 2022년형 모데나 trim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식 판매 가격 1억 4,200만 원의 시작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시작가입니다. 마세라티는 지난번 전시장에서도 제가 언급을 했지만 여기 이제 인디 오더를 넣을 수 있는 각 옵션별로 추가를 할 수 있는 구성이기 때문에 요거는 단순 시작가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참고로 제가 마세브로한테 듣기로는 7월 달로 들어오면서 차량 공식 판매 가격이 일부 소폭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재 trim별로 보면 7월 프로모션 혜택을 마세브로가 좀 저한테 전달을 해주는데, 지금 표를 보시는 것처럼 21년형 모델 그리고 Trofeo나 모데나 이 trim에서 조금씩 할인이 들어간다고 하니까 혹시 차량 구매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마세브로에게 연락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지난번 르반떼 시승했을 때도 언급을 했지만 사실상 지금 환경 규제 때문에 아마 모데나와 Trofeo에 적용된 3.0L V6 엔진이죠. 거기에다가 V8 엔진, Trofeo 모델에 적용된 엔진입니다. 이쪽 엔진들은 올해까지가 아마 마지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상 마세라티의 V6와 V8 엔진, 제가 봤을 때는 특히나 이 소장 가치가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 제가 마세라티 시승하면서 느끼는 게 스포츠 세단을 표방하는 차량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 속에서도 이 마세라티 브랜드의 차량들은 이 스포츠성으로 나아가서시면 상당히 이 장점이 큰 모델들입니다. 그래서 단종이 된다 그러면 아씨 브랜드 가치가 좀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마세라티 브랜드는 엔진 trim이 단종된다고 해서 브랜드 가치가 절대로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올해가 아마 V6랑 V8 지금 현행 판매되고 있는 모데나와 Trofeo에 적용되어 있는 요 엔진 구성이 거의 마지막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단종 수순을 밟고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좀 돈이 많았다면 <laughs> 뭐 르반떼를 계약하긴 했지만 기블리 같은 경우는 Trofeo 쪽으로 한번 구매하면 정말 매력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마세라티 기블리 모데나 trim입니다. Powertrain 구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엔진은 V6 3.0L twin turbo 가솔린 엔진, 여기에 변속기는 ZF 8단 변속기가 매칭이 되어 있습니다.
최고 출력 350마력, 최대 토크 51.5kgfm 스펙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powertrain을 기초로 제로백은 5.5초고요. 안전 최고 속도는 267km로 제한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본 구동 방식, 후륜 구동 방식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기블리 판매 트림, 좀 전에 트림을 보여드린 것 같은데, 사륜 구동 시스템은 모데나 SQ4에만 사륜 구동 시스템이 적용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참고로 제가 8단 변속기라고 언급을 해드렸는데, 변속기 마지막 단수 7단과 8단 같은 경우는 효율과 승차감을 향상시키기 위한 세팅으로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복합연비는 7.1km 리터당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등급으로 보면 5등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보니까 여기까지 오는데 4.3km가 <laughs> 떠 있네요. 아무래도 V6 엔진에다가, 그렇죠. 그나마 이 기블리가 어떻게 보면 이 마세라티 브랜드에서 엔트리급을 담당하는 모델이거든요. 그 차체가 좀 작아요, 기블리 다른 모델들보다. 그나마 차체가 좀 작고 공차 중량 부분에서 조금 이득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연비가 좀 잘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차량의 대략적인 스펙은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블리 모델 1열 실내 옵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전체적인 이 인테리어 구성을 보시면 지난번 시승했던 르반떼 모델이랑 거의 비슷한 구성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지난번 르반떼 모델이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어서 거의 풀옵션 사양이었거든요. 그래서 인테리어 트림에서는 조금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가장 눈에 지금 띄실 것 같은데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가 기블리 모델이 좀 더 큽니다. 이 디스플레이 같은 경우는 21년형 모델부터 페이스리프트가 진행이 되면서 디스플레이 사이즈가 좀 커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난번 르반떼 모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이 시승하고 있는 기블리 모델보다는 조금 작은 디스플레이 사이즈를 보여줬었거든요. 근데 현재 모델은 좀 더 크게 적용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인테리어 구성을 살펴보시면 블랙 피아노 우드 투톤 가죽 인테리어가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내장 색상 같은 경우는 쿠오이오 색상이 적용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일단 지금 전체 인테리어 영상을 보시면 이 색상이 들어간 베이지색 부분만 지금 가죽이 들어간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마세라티 같은 경우는 기본 사양 자체가 손이 닿는 모든 부분에 가죽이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어떻게 보면 우레탄처럼 보이는데 얘도 가죽이랍니다. 저도 이거 우레탄인 줄 알았는데 마세브로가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가죽입니다 라고. 전체 다 가죽으로 실내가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투톤 쿠오이오 색상 자체는 여기 지금 베이직 톤으로 적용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블랙 피아노 무드 같은 경우는 센터 터널, 이 변속기 주변 라인에 적용이 되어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좌우측 도어 트림 부분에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지난번 르반떼가 거의 풀옵션 <laughs> 사양의 모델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죠. 이 마세라티를 구매를 하신다라고 하시면 실내 이런 가죽이랑 그리고 이 루프촉, 지금 현재 모델은 알칸타라 재질은 안 들어가 있어요. 그냥 일반적인 약간 직물 같은 느낌이 드는데, 확실히 이 옵션을 추가하시면 상당히 매력적인 실내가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마세라티를 구매를 하신다라고 하시면 인디오드를 넣으시는 것도 좋은 선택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도 뭐 현재 모델만 가지고, 이게 현재 기블리 시승차 같은 경우가 기본 옵션 사양이라서 그런 거예요. 기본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특히나 가죽 같은 경우는 돈을 쓴 티가 납니다. <laughs> 어떻게 해도. 그러니까 이게 저 가격이 좀 부담스럽긴 한데, 그래서 제가 아까 기블리 같은 경우는 Trofeo 쪽으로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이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왜냐하면 Trofeo 쪽으로 가면 그래도 옵션이 조금씩 더 붙거든요. <laughs> 그래서 뭐 인테리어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이는 계기판, 두 개의 아날로그 방식의 클러스터가 적용된 계기판 구성입니다. 지난번 르반떼 모델이랑 같은 구성이에요. 거의 마세라티 모델의 공통적인 이 구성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가운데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다양한 정보로 이렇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뭐 이 디지털 계기판이랑 차이를 크게 두는 스타일은 아닌데, 이 마세라티에 적용되어 있는 아날로그 계기판 같은 경우는 상당히 고급스럽게 디자인이 잘 뺐습니다. 특히 이 RPM 게이지랑 스피드미터 쪽에 보시면 가운데 이제 화이트 톤의 LED가 적용이 된 게 보이실 건데, 저 LED랑 마세라티 이 삼지창 로고랑 정말 잘 어울리게끔 소위 말해 설계가 <laughs> 되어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고급스럽게 느껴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 상단, 지난번에도 언급을 했지만 마세라티 브랜드는 HUD 시스템은 없습니다. 그냥 계기판 구성으로만 사용을 하셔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계기판 좌측 헤드라이트, 그리고 조명, 그리고 옆에는 엔진 스타트 버튼까지 마련이 되어 있는 구성이에요. 이 헤드라이트 관련 이 다이얼 구성을 보면 구성만 보면 안개등은 후방만 적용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안개등 같은 경우는 지난번 르반떼 모델 시승했을 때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 푸시 이걸 누르시면 안개등이 이제 활성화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엔진 스타트 버튼은 지난번 르반떼 마세라티 모델의 공통적인 특징이죠. 좌측 라인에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도어 트림부, 도어 트림부에는 특별한 구성은 없습니다. 윈도우 레버, 그리고 사이드 미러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 구성, 그리고 이쪽 상단 앞쪽에 메모리 시트를 적용할 수 있는 버튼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메모리는 총 2개까지 저장이 가능하네요. 그리고 시트의 구성, 컴포트 가죽 스포츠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구성입니다. 일단 뭐 메모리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 앞좌석은 전동 시트 구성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착좌를 하면 그래도 몸을 좀 잘 잡아주는 스타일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좀 아쉬운 건 사이 서포트는 없습니다. 이렇게 딱 앉으면 이 착좌했을 때 느낌으로는 무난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뭐 완벽하게 탄탄한 스타일도 아니고 그렇다고 완벽하게 부드러운 스타일도 아닌 딱 중간 수준의 이 느낌이 전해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 컴포트 쪽 들어가면 여기 시트 구성이 있거든요. 여기 시트 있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열선, 그리고 스티어링 휠 열선만 적용이 되어 있는 구성이에요. 이 통풍 시트는 옵션을 넣으셔야 돼요. 그리고 스티어링 휠 가죽 스포츠 스티어링 휠 구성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마세라티 브랜드 차량들의 가장 큰 장점, 안쪽에 정말 넓은 사이즈의 paddle shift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이 paddle shift 같은 경우는 기본 옵션 사양에서는 알루미늄 재질이 적용이 됩니다. 이 알루미늄이 그래도 좀 장점인 게 이게 통으로 돼 있어서 무게감이 좀 느껴져요. 그래서 이게 조작을 했을 때 이 조작하는 맛이 제법 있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옵션표 보니까 카본으로도 변경이 가능하다라고 제가 확인을 했어요. 그래서 마세브라한테 이거 카본으로 바꾸면 이 알루미늄에서 느껴졌던 무게감이랑 좀 약간 가벼운 느낌이 들지 않을까요? 라고 <laughs> 했거든요. 근데 공교롭게도 지난번 전시장에 차량했던 르반떼 모데나 트림인데 그 차량에 카본 paddle shift가 있어서 한번 조작을 해봤는데 카본은 역시 좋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옵션이 이제 알루미늄과 카본으로 나눠져 있지만 카본은 알루미늄과 차이가 있습니다. 일단 <laughs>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리고 현재의 모델, 아무래도 이제 기본 옵션이 적용된 모델이기 때문에 ADAS 시스템이 일부 좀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르반떼는 이쪽에 adaptive cruise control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었는데, 현재 오늘 시승하고 있는 시승차 같은 경우는 크루즈 컨트롤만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전체적인 이 스티어링 휠, 일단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전동 방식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틸트와 telescopic을 전동 방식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작하는 범위로 보면 그래도 상당히 넓은 범위의 구성으로 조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신체에 맞게 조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시트 이 가운데 안쪽에 보면 레버가 하나 있거든요. 그 레버를 조절을 하면 이 페달의 높낮이까지 조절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차량에 이제 딱 탑승을 해서 시트, 스티어링, 저 페달까지 전체적으로 자신의 몸에 맞게 구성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여기다 사이 서포트만 들어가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제가 개인 취향이 사이 서포트를 좀 좋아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 일단 구성으로는 그래도 상당히 좋다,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센터 fascia 이제 상단에 아날로그 시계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구성입니다. 근데 지난번 르반떼 모델이랑 이 아날로그 시계 디자인이 달라요. 제가 기억나기로 르반떼 모델은 초침이 있었거든요. 근데 <laughs> 현재 기블리, 모데나 트림, 이 시승차 같은 경우는 초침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분침이랑 시침만 <laughs> 남아 있어요. 그래서 초침이 있었던 르반떼에 들어가 있는 아날로그 시계가 좀 더 고급스러운 느낌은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전체적으로 요 디자인 구성을 좀 잘 해놨기 때문에 현재 기블리에 적용되어 있는 이 시계, 아날로그 시계도 상당히 고급스럽게 디자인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 10.1인치 HD 터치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모티브 OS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여기서 16대 10 해상도 비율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지난번 르반떼 모델보다 아무래도 사이즈가 좀 커졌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구성면에서는 현재 기블리 모델이 좀 더 낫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대부분 구성은 지난번 설명을 드렸는데 이 기블리 모데나 트림에 적용되어 있는 기본 구성, 지난번 설명하지 않았던 구성만 좀 살펴보면 가장 먼저 지금 처음에 rear sunshade가 눈에 띄실 거예요. 여기서 rear sunshade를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신기하군요. 이거 설정란 가볼까요? ADAS 시스템이 좀 전에 Adaptive Cruise Control이 빠진 옵션이다 라고 제가 언급을 해드렸는데, 안전 및 주행 이 보조 기능 들어가 보면 파크 어시스트, 주행 중 전방 파크 센스, 전방 주차, 후방 주차, 사각지대 경고, 이런 구성으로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현재의 모델은 surround view까지는 제공을 해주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후방 카메라만 적용이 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후방 카메라 있죠? 들어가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옵션을 좀 추가를 하시고 ADAS 시스템까지 들어가면 이제 surround view까지 다 들어간다라고 <laughs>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디오 설정 가면 현재 모델 기본 사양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트림 자체가 모데나 트림이기 때문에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뭐 특별한 거는 없고, 이쪽 시트 편의 기능 가면 Easy Exit Seat 요게 있거든요. 제가 지금 비활성 시켜놨는데 촬영하는 것 때문에 요거를 활성화해 놓으면 시동을 끄면 시트가 이렇게 후방으로 이렇게 밀려나는 그런 구성이 됩니다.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난번 르반떼 모델과 마찬가지로 지금 디스플레이 하단에 에어컨 컨트롤러, 지금 물리 버튼이 지금 좀 보이실 텐데 이쪽에서도 에어컨을 컨트롤 할 수 있고요. 이쪽에 컴포트 쪽에 들어가시면 이 디스플레이를 통해서도 에어컨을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이 현재 모델 같은 경우는 기본 옵션 사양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two zone 타입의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디스플레이나 이 하단에 물리 버튼을 통해서 에어컨 온도를 설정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이쪽 시트 휠 쪽, 이거는 좀 전에 설명을 드렸죠. 열선과 스티어링 열선을 활성화하는 버튼 구성입니다. 그리고 이쪽이 좀 바뀌었더라고요. 지난번 르반떼 GT 모델은 그래도 좀 깊이감이 있는 수납함 구성이 되어 있었는데, 여기를 열면 요 안쪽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그리고 USB가 C포트랑 A포트 각 하나씩 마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무선 충전이 되게 특이해요. <laughs> 이렇게 안쪽으로 밀어넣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수납함 여기 사실 이건 수납함이라기보다는 미디어 쪽을 이제 어떻게 보면 컨트롤하거나 무선 충전을 사용할 수 있는 구성인데, 수납함이 요 안쪽에도 있습니다. 요거 제가 좋아하는 수납함인데, 이 엔진 스타트 버튼, 헤드라이트 조작할 수 있는 다이얼 하단에 작은 수납함 들어가 있어요. 저도 이거 예전에 있었던 차량을 소유했던 적이 있는데 여기 지갑이나 키 넣기 딱 좋습니다. 그리고 변속기 주변, 전자식 변속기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구성으로 보면 지난번 르반떼 모델이랑 좀 다른 부분, 비상등 버튼이 위치가 좀 바뀌었어요. 비상등 버튼이 좀 앞쪽으로 빠진 구성으로 변경이 되어 있네요. 지난번 르반떼는 변속기 뒤쪽으로 좀 빠져 있었던 걸로 제 기억이 나는데, 그리고 변속기 좌측 라인 가장 처음에 있는 건 ESC 오픈, 그리고 두 번째 건 stop and go고요. 그리고 밑에 세 개의 구성은 이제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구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본적인 드라이브 모드, 앞에 보시는 것처럼 아이스, 스포츠, 그리고 노멀, 이렇게 변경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 상태에서 댐핑 컨트롤 기능까지 활성화를 하거나 끌 수가 있습니다. 이 구성은 지난번 르반떼 모델 시장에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보통 아이스 모드가 이제 승차감과 효율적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아이스 모드가 활성화된 상태에서 이 댐핑 컨트롤까지 활성화를 시키면 더 높은 승차감을 구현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스포츠 모드로 놓은 상태에서 다시 댐핑 컨트롤까지 활성화를 시키면 더 강력한 스포츠 드라이빙, 그러니까 승차감을 제공해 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쉽게 설명하면 아이스에서 댐핑 활성화시키면 부드러운 승차감이고요. 스포츠에서 댐핑 활성화하면 탄탄한 승차감을 제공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변속기 하단 다이얼 지금 두 개 보이실 건데, 가장 하단 다이얼은 이제 메뉴를 선택하는 다이얼이고, 상단의 작은 다이얼은 이제 볼륨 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변속기 우측 라인 컵 holder 두 개 위치를 하고요. 컵 holder 사이에 12V 파워 아울렛이 적용이 되어 있는 구성이에요. 여기 수납함이 좀 더 늘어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난번 르반떼 같은 경우가 요 가운데 있는 수납함이 저 앞쪽에 있었던 걸로 <laughs> 잘 기억이 나는데, 여기 이쪽에 이제 기블리 모델은 있습니다. 이쪽은 단순 수납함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핸드폰이나 지갑 넣기 딱 좋더라고요. 그리고 센터 콘솔, 이게 센터 콘솔이 좀 특이한 게 센터 콘솔 크기는 상당히 좋습니다. 지난번 르반떼랑 비교를 하면 상당히 좋은 수준이에요. 그리고 센터 콘솔 안쪽에 11V 파워 아울렛 소켓이 하나 또 마련이 되어 있고, 좀 특이한 건 이쪽에 컵 holder처럼 이렇게 디자인을 해놨어요. <laughs> 일단 뭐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고 센터 콘솔 사이즈는 상당히 넉넉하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수입차 타면서 정말 오랜만이에요, 센터 콘솔 이렇게 넓은 거. 우리 변속기 하다 지나쳤는데 드라이브 모드 하단 쪽 보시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시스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는 제공을 하지만 오토 홀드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는 후륜 쪽 디스크 보시면 별도의 브레이크 패드로 잡는 스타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후륜 쪽에 캘리퍼가 두 개 있는 것처럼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블랙 색상으로 처리된 부분이 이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시스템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루프, 일반 글라스 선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오늘 시승하고 있는 이 기블리 모데나 시승 차량이 기본 옵션 사양이라서 지난번 풀옵션 사양이랑 좀 많이 차이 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갖고 저도 왔는데, 이 기본 옵션 사양만 해도 사실상 충분한 이 고급감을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옵션이 추가되고 돈을 쓰면 확실하게 <laughs> 차이는 납니다. 뭐 이 부분은 그렇죠. 각 차량을 구매하실 때 재정 상황과 그리고 이 개인 성향에 맞춰서 옵션을 넣으시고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확실하게 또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돈을 쓴 거랑 안 쓴 거의 차이는 확실하게 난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차량의 대략적인 1열 실내 옵션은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1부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요. 2부 차량 성능으로 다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